안녕하세요, 명지쌤입니다. 오늘은 의자 스쿼트에 이어서 의자를 활용해서 엉덩이 운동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. 집에 모두 다 의자 하나씩은 꼭 있으실 거예요. 우리 바닥에 누운 상태에서 발을 의자 위에 올려놓아 볼게요. 자, 우리 그대로 뒤꿈치를 의자에 대고 천장을 보고 누워보도록 할게요.
이때 뒤꿈치가 의자 바깥쪽에 있게끔 놓아주셔야 하고요. 자, 우리 이 상태에서 뒤꿈치로 의자를 꾹 밀 거예요. 일부러 엉덩이를 올리려고 하기보다는 그냥 오로지 뒤꿈치로 의자를 누른다라고 생각하면서 꽉 밀어내 볼게요. 그러면 저절로 엉덩이가 떠오르면서 햄스트링과 엉덩이 힘이 느껴지실 겁니다. 천천히 내려오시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일부러 엉덩이를 올리려고 하면 안 된다. 자, 10개 한번 가볼게요. 준비, 시작. 뒤꿈치를 밀어내면서 하나, 엉덩이 닿을랑말랑 뒤꿈치를 의자로 밀어요. 둘, 뒤꿈치로 의자를 꾹. 셋, 뒤꿈치로 의자를 꾹. 넷, 더 강하게. 다섯, 여섯, 일곱, 뒤꿈치로 의자 꽉. 여덟, 뒤꿈치로 의자 꽉. 아홉, 마지막 9, 오케이.
우리 별거 아닌 동작인데도 엉덩이와 햄스트링에 엄청난 강한 자극이 느껴지시죠? 평소에 운동하시는 루틴에서 이 동작을 꼭 추가해주세요. 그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